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메인 화면을 구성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메인 화면을 일단 웹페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레이아웃을 먼저 선택을 해야 돼요. 레이아웃. 그래서 홈페이지를 보시면요. 웹페이지를 보시면, 자, 우리가 관리자 영역에서 메인 화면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 레이아웃을 선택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레이아웃에 관해서 간단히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금 세 번째 걸 선택을 했습니다. 세 번째 거. 그래서 사진 슬라이드, 슬라이드 이미지, 그 다음에 그 아래에 HTML 페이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게시판이 있습니다. 게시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위젯이 있어요. 직접 한번 페이지를 보고, 홈페이지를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슬라이드 이미지고요. 그죠? 슬라이드 이미지. 또 바로 밑에 HTML 페이지로 해서 테이블을 하나 만들고 글을 이렇게 썼죠. 그 다음 밑으로 쭉 내려가 보시면, 자, 두 부분으로, 두 파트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자, 여기서 좌측이 게시판, 보통 이제 블로그형 게시판, 보통 사진과 글이 이렇게 같이 나오는 그것이 블로그형 게시판입니다. 뭐 블로그 게시판들이 쭉 이렇게 있고요. 네 개죠, 그죠? 네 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우측이 위젯입니다. 위젯. 위젯이 뭐라 그랬죠? 모듈은 프로그램 홈페이지, 큰 홈페이지 내에서 하나의 어떤 부분들, 그리고 어떤 프로그램의 어떤 단위들을, 조그만 단위들을 모듈이라고 했고요. 위젯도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위젯은 다른 곳에 있는 현재 사이트가 아니라 다른 사이트에 있는 걸 어떤 부분 부분을 가지고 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게 위젯인데, 자, 뭐 현재 사이트에서도 위젯을 만들어서도 활용을 할 수 있지만, 자, 다른 사이트에 있는 걸 갖고 올 수 있다는 거, 그걸 쭉 갖고 왔죠, 그죠? 이런 식으로요. 자, 목록 게시판 뭐 여러 가지 쭉 있네요. 자, 그래서 자, 그 부분입니다. 요 해서 그래서 각 파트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를 일단 알아야겠죠, 그죠? 자, 그 다음, 자, 슬라이드 이미지를, 이게 슬라이드 이미지 설정하는 부분인데, 자, 상단에 보면 PC, 태블릿, 모바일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슬라이드 이미지는 너무 커요. 너무 커서 스마트폰에서 나타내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은 어떻게 돼요? 화면이 좁죠. 화면이 좁아서 큰 이런 사진 파일들이 뭐 슬라이딩 되는 걸 어떻게 나타나게 하면은 뭐 제대로 어떻게 홈페이지를 이용하는 게 좀 불편함이 따르겠죠. 그래서 모바일은 빼고 태블릿은 좀 화면 크기가 좀 크죠. 그래서 PC 태블릿을 선택을 하고요.
자, 높이 고정과 높이 변동이 있는데 사진 파일들을 5개를 올릴 수가 있어요. 올릴 수가 있는데 사진 파일들이 다 높이가 틀리단 말이죠. 그래서 높이 변동으로 하면 높이가 틀린 이미지들이 슬라이딩이 됩니다. 아주 보기 싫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높이 고정을 하게 되면 이미지들의 높이를 일정하게 유지를 시켜줍니다. 똑같이요. 반드시 요걸 선택을 하는 게 좋고요. 자, 그 다음 슬라이드 1, 2, 3 쭉 있는데요. 여기 on 있죠. on을 클릭하면 녹색, 자, off를 클릭하면 off가 녹색이 되죠. 그리고 on을 클릭하면 이 이미지를 보여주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이미지를 뭐 인터넷으로 다운로드 받아서 간단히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하죠. 자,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여기는 텍스트가 이렇게 작성이 돼 있죠. 그죠? 텍스트를 이렇게 넣게 되면 따로 포토샵 작업을 안 해도 당연히 여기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좀 편하겠죠. 자, 그러면 두 가지 이미지를 뭐 구글에서 다운로드를 한번 받아보죠. 자, 구글에서 자, 바리스타로 뭐 google.co.kr로 가서요. google.co.kr로 가서 바리스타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밑으로 쭉 내려가 보시면 자, 요 이미지 뭐 여기 있네요. 자, 이 이미지를 감수 요거보다 잠깐만요. 아, 요걸 해보죠. 그냥 클릭을 한번 해주시고요. 클릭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이 이미지를 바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 그렇게 하시면 이 이미지가 좀 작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미지 보기요. 자, 마음에 들면 이미지 보기를 클릭해 주시는 겁니다. 자, 이게 우리가 그 슬라이드 이미지가 와이드 형식이에요. 뭐 가로 사진이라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사진을 선택할 때 와이드 이미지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버튼 눌러 주시고요. 다시요. 여기서 오른쪽 버튼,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 자, 커피 쪽으로 들어가서 여기 main picture죠. 그죠? Main picture 1이라고 해주죠. Main picture 1. 자, main picture 1이라고 해주고 저장을 해주고요. 뭐 BMP 파일이네요. 저장. 자, 그 다음 바리스타로 다시 와서요. 자, 요거를 클릭해보죠. 다음 사진을. 요것도 와이드네요. 그죠? 요걸 선택해보죠. 이미지 보기. 자, 이미지는 좀 크네요. 그죠? 근데 우리가 높이를 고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따 한번 확인을 해보죠. 자, 사이즈가 좀 분명히 틀립니다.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 해서 사진의 커피로 들어갑니다. 사진의 커피로 들어가서 자, 메인, 아, 이건 JPG네 또. 그래서 이거 뭐 확장되면 좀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죠. Main picture 2 이렇게 해서 일단 저장을 해보도록 하죠. 저장. 자, 그 다음에 들어오보죠. 관리자 페이지로 와보죠. 자, 여기서 위로 올라가서요. 자, 일단 슬라이드 1, 슬라이드 2를 선택을 하시고 슬라이드 3는 꺼주겠습니다. Off로. 자, 슬라이드 1부터요. 뭐 이게 뭐 텍스트는 미리 입력이 돼 있으니까 그냥 놔두고요. 여러분들은 뭐 따로 텍스트를 입력을 해 주셔야겠죠. Upload from browser. 자, 카피로 가서요. Main picture 1은 BMP였죠. 자, main picture 1 BMP 있네요. 그죠? 더블 클릭. 뭐 상관없이 들어오네요. 그죠? 자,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슬라이드 2를 선택해 주셔서 뭐 여기는 뭐 다른 이미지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일단 upload browser를 해서요. 자, 밑으로 좀 main picture 2지요. Main picture 2 여기 있네요. 그죠? 더블 클릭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있죠? 저장하기를 눌러주시는 겁니다. 저장하기. 그리고서 메인으로 와서 자, 새로 고침을 해주시는 거죠. 새로 고침. 새로 고침 해주면 이렇게 돼 있죠. 자, 다시요. 홈 버튼 눌러줍니다. 홈 버튼 눌러주고 좀 기다리면 슬라이딩이 이렇게 되죠. 되는데 높이가 일정하고 크기도 일정하죠. 그죠? 그래서 그 높이 고정 반드시 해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미지가 보인다는 거. 자, 레이아웃을 이걸로 선택을 했죠. 저장하기를 일단 다시 한번 해주시고요. 그 HTML이 먼저 나와야 되는데 그렇진 않나 보네요. 아, 그렇지 않네요. 자, 그러면 자, 일단 뭐 순서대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해보죠. 자, 게시판이라 그 HTML부터 먼저 하죠. 자, 여기. 자, 요거를 일단은 텍스트를 카피를 해주십니다. 이 카피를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오른쪽 버튼 복사. 자, 밑에 있는 부분을 한번 보죠. 에디터와 HTML과 뭐 텍스트가 있는데 텍스트는 거의 안 쓰고요. 에디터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문서를 작성할 때 뭐 마우스를 drag and drop 하면서 뭐 마우스로 클릭 클릭하면서 문서를 쉽게 작성할 수 있는 그 에디터입니다. 에디터인데 이 에디터만으로 안 되는 게 있어요. 그럴 때는 HTML 그 홈페이지 언어를 가지고 이렇게 막 작성을 하는 방법을 좀 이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얘를 복사를 했죠. 그죠? 오른쪽 버튼 복사하고 예, 텍스트를 뭐 그냥 delete해서 지워주면 지워집니다. 근데 이 박스는 지우기가 좀 힘들어요. 자, 지우기가 곤란해요. 뭐 delete 이렇게 블럭을 정해서 드래그해서 하는데도 잘 안 됩니다. 그럴 땐 HTML로 갑니다. HTML로 가서 처음부터 끝까지 드래그를 해서 delete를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에디터로 오면, 네, 에디터로 오면은 뭐 깨끗해졌죠. 자, 여기서 우리가 테이블을 하나 그릴 겁니다. 자, 클릭해서 그리고 테이블을 그려서 여기요. 지금 새로 고침을 안 했죠. 그죠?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부분에 어떻게 돼요? 이렇게 테이블을 만들고 글을 이렇게 넣는 걸 해볼 겁니다. 자, 컴누리에서 자, 표에서 일행 1열을 선택해 주시고요. 일행 1열. 자, 그 다음 표 스타일은 점선으로, 좀 부담 없는 점선으로 해주고, 테두리 두께는 너무 두껍게 하면 좀 부담스러우니까 1 해주고요. 뭐 테두리 색은 뭐 커피 컬러를 약간 진한 걸로 이렇게 해주시죠. 근데 바탕도 커피 컬러에 약간 연한 걸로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적용 하시면 이렇게 되죠. 여기서 바로 오른쪽 버튼 누르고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근데 글자의 어떤 가운데 정렬은 이렇게 가운데 정렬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은 여기서 잘 안 됩니다. 여기서 안 돼요. 그땐 HTML로 갑니다. 중앙으로 정렬. 근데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저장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장하기를 하고, 자, 컴누리에서 새로 고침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건 예전에 있던 거고요. 자, 이렇게 됐어요. 왼쪽으로 치우쳤죠. 그래서 이걸 요 테이블을 중앙으로 정렬을 해줘야 됩니다. 이 텍스트는 중앙 정렬이 됐죠. 이 테이블 내에선. 자, 그러면 HTML로 갑니다. HTML로 가서, 자, HTML에서 처음 부분에 자, 꺾기 해주시고요. 중앙 정렬하는 게 센터 해주시고 반드시 요걸 태그라 그래요. 태그인데 닫아줘야 돼요. 맨 끝으로 가서요. 닫아줄 때, 자, 닫아줄 때는 자, 꺾기 표시하고요. 슬래시를 해줍니다. 슬래시. 좀 잘못 쳐졌네요. 자, 슬래시를 해주고 센터, 아이고, 센터, 그 다음에 닫아주고, 이렇게 닫아줘야 됩니다. 닫아주는 거, 요거 잊지 마시고요. 센터만 해주는 게 아니라. 자, 그 다음에 저장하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컴누리로 오죠. 컴누리에서 새로 고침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으로 딱 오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HTML 페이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한번 꾸며봤고요. 자, 그 다음에요.
자, 위로 올라가서 그 다음에 이제 게시판이에요. 요 좌측에 나오는, 요쪽 좌측에 나오는 요 게시판들 요건데요. 자, 쭉 나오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개, 네 개 정도 있네요. 게시판이. 하나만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창업 과정까지 쭉 있고요. 블로그 공지사항, 뭐 갤러리가 없네요. 갤러리를 클릭을 해주고요. 클릭을 해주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돼요. 추가. 자, 저 위쪽에는 바로 뭐 그 슬라이딩 이미지 같은 건, 슬라이딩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바로 저장하기가 있는데 게시판이나 위젯이나 HTML은 저장하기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 해주고 뭐 각각 확인해 보려면 밑으로 내려가서 저장하기 버튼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갤러리 추가가 됐죠? 저장하기 눌러주시고요. 자, COMNURI 가서 다시 새로 고침 해주시고, 자, 그 다음 좌측을 보시면 이렇게 공지사항을 넣었어요. 쭉 해서 갤러리를 넣었죠? 갤러리가 추가된 모습이 이렇게 나타나네요. 그죠? 자, 그 다음 위로 올라가서 그 다음에 위젯이죠. 그죠? 위젯. 위젯도 보면은 지금 위젯이 뭐 하나, 둘, 셋, 뭐 네 개 있죠. 그죠? 네 개. 자, 네 개 있는데 뭐 네 개 있죠? 다섯 개가 있나요? 네 개죠. 그죠? 네 개. 그러면 여기서 follow building beautiful 뭐 이게 있네요. 빌딩 뷰티풀. 요걸 추가를 한번 해보죠. 요 위젯을 추가를 해서 자, 컴누리에서 다시 새로 고침을 해보도록. 자, 새로 고침이 됐네요. 밑으로 내려와 보면 뭐 빌딩, 여기 있네요. 그죠? Building Beautiful 뭐 웹사이트에서 뭐 동영상이 추가가 됐네요. 자, 클릭을 해주면
So let's go ahead and get started. My name is Michael Kent.
자, 이렇게 뭐 동영상이 이렇게 플레이가 이렇게 되는 게 보이죠.
It up later. I'll actually show you what.
그죠?
Here's the things that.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메인 화면을 이렇게 슬라이딩 이미지, 그 다음에 HTML 페이지, 그 다음에 이쪽은 어떻게 해요? 게시판인데 블로그 게시판, 블로그형 게시판, 이쪽엔 위젯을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는 이런 어떤 게시판이나 뭐 트위터나 이런 걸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연결을 한번 시켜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